이거 접점으로 확인하고 접점. 이거는 5를 줍니다. 이 원의 반지름이 얼마냐 그러면 20입니다.
20. 아,
자, 전체 폭을 줄게요. 요거 60, 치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60. 전체 바깥쪽 좌우는 85가 됩니다. 85. 스케치 마무리. F1 하고 회전. 이거를 정면도로 잡을게요.
네.
Front view로 잡겠습니다.
음.
바깥쪽 30짜리 원을 이렇게 꼬부라지게 돌출해야 될 것 같아요. 요 중심선을 경로선으로 그리고, 그죠?
네. 네.
여기에다가 원 그리면 돼요. 30짜리. 그 경로선부터 먼저 그리지.
음. 네.
자, 경로선은 여기에다 작업 평면을 이렇게 보고 그려야 돼요. 2D 스케치. 7 평상형 선에서 이렇게 접점으로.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높이가 30이죠? 치수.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0. 그 다음에 여기가 75도. 그 길이가 15.5.
음.
자, 그 다음에 반지름은 16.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얼마인가요?
음.
여기가 48.5가 되겠죠. 그죠?
음.
이렇게 해서 스케치 마무리. 그 다음에 가시선 보고 여기에 작업 평면을 잡아서 자, 평면 드래그를 해야겠죠. 마이너스 48.5 된 곳에 그림을 그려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맞죠? 자, 법선 연결. 2D 스케치. 7 평상평. 초점이 평상평이 안 잡히네, 그죠?
음.
맞죠? 그래서 그냥 원을 그릴게요. 그래서 수평, 요거하고 요거 수평. 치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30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죠?
네.
맞죠?
네.
지름이 얼마예요? 30. 됐나요? 스케치 마무리. Sweep.
요거를 따라가면 되겠죠.
음, 음,
자, 가시성 그리고 구멍을 뚫어야 되죠.
네,
구멍 뚫는 것도 똑같죠. 이걸 다 가시성 하겠습니다. 2D 스케치 대칭 그리고 평상투영 한 다음에 여기다가 원 하나. 이 원의 지름이 20cm. 얘도 경로선이 똑같은 거 아닙니까?
네,
맞죠? 그러니까 또 그리지 말고 요 sweep에 처음에 그래도 요 경로선 있죠?
네,
그 스케치 공유를 합니다. 스케치 공유가 없으면 가시성을 켜요.
음,
그러니까 sweep을 합니다. 요선을 선택하고 빼기.
음,
맞죠? 확인.
알았어.
가시성. 됐나요?
네,
대칭. 요거하고 요거를 대칭이 된다는 이용해서 대칭을 해요.
음, 음,
자, 여기서 이제 삐져나온 거 잘라내야겠죠.
음,
캐드로 따지면 슬라이스가 되는 거예요.
네,
음,
여기에다가 작업하는 거랑 작업. 요 면을 기준으로 아래쪽을 잘라서 버리면 되겠죠.
네, 그렇구나.
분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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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할 도구는 요거.
음, 면,
이 회색으로 되어 있는 게 solid거든요.
네,
면과 solid가 있다고 그랬죠. Solid 분할. Solid 선택하니까 화살표가 나타나죠.
음, 네,
네?
네.
밑에 거 버리겠다는 얘기예요.
네, 어,
화살표 위로 가면 위에 거 버리겠죠. 밑에 거 버리는 건 맞으니까 적용.
음, 똑똑한,
깎아내고 나면 안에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안에는 요 절반을 그래서 회전해서 빼버리면 되죠.
음.
요 절반 그리겠어요.
그럼 아까 빼기 전에 그냥 다 같이 빼버리면 안 돼요?
어떤 거 요거 할 때
근데 이걸 절단하기 전에 같이, 나중에 같이 빼도 되죠?
스케치가 스케치. 근데 스케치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밑으로 이렇게 그려야 돼요.
예.
여기에 대한 구석도 따로 잡아야 되겠죠.
아, 튀어나온 게 있으니까. 오케이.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다시 2D 스케치. 그렇죠. 평상태형 선 그래서 이것이 뭐가 되느냐? 중심선 선 드래그. 됐죠? 이것의 반지름이 15입니다. 그 다음에 높이가 얼마죠?
15.
그 다음에 지름은 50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50. 스케치 마무리.
음,
회전, 빼기, 확인.
음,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 위에서 밑으로 전 X, 스케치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스케치면을 여기로 잡을 겁니다. 잡아서 여기서부터 밑으로 뚫을 거예요.
음,
이 밑에, 그러면 이 구멍의 높이가 위에서 밑에 깊이가 나, 밑에서 위로 깊이가 나와있죠.
네,
위에서 밑에 깊이는 15입니다. 왜? 이 높이가 25거든요.
음,
25에 10 빼면 위에서 밑으로 10 떨어졌을 거 아니야.
음,
그리고 깊이가 10에 9.5에 5.5.
15. 네? 위에서 밑으로 뚫어야 돼요. 밑에서 위로 뚫을 수가 없어요.
음.
2D 스케치 여기다가 스케치 표면 붙임. 원을 하나 그리겠죠. 이것을 구성선으로 잡고 얼마입니까? 지름이 72.5네. 점에서 하나, 둘, 셋, 넷, 수평, 수직, 치수,
95도.
90도, 구멍, 전체 관통. 자, 위에는 9.5, 깊이는 15, 15가 되죠?
10,
그래서 밑으로니까 15에 25에 10 빼니까 그렇게 그래서 5.5.
15.
확인. 돌렸죠?
음.
나머지 fillet chamfer를 하면 되겠다.
필렛 chamfer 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저는 필렛 chamfer가 제일 곤욕이에요.
자, 여기가 chamfer 1mm, 여기도 chamfer 1mm가 되어 있네.
<laughs> 미치겠어.
모문닫기 1mm 해서 여기가 1mm 되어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가 되어 있죠. 적용. 그 다음에 여기가 나머지 이제 그 다음에 3mm짜리가 있네요. 모문닫기 3mm짜리. 그죠? 여기하고 여기만 하면 됩니다.
음.
그렇죠?